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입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외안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coughs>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아모스서 오 장입니다. 구약성경 아모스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교독하시고 십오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전 이스라엘이 엎드렸음이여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명이 행군해 나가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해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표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무리가 성읍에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는 함께 이 구약성경 아모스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 앞서 다른 교역자님들이 이렇게 살펴, 함께 살피고 설명했던 것처럼 이 아모스서의 독특한 특징은 이 선지자의 출신입니다. 이 선지자는 남유다 베들레헴 남쪽 십 킬로미터 지점에 있던 드고아에서 목자 겸 뽕나무를 재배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사람이 오늘 어디에 대하여서 심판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까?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심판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남유다, 갈라진 그 두 왕국 중에서도 이 남유다에 거주하던 평범한 목자였고 또 농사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을 하나님께 부르셔서 지금 먼 북쪽 땅 베델을, 베델을 향한 심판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것이 이 아모스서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이런 이 선지자의 출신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알게 하는데요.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북이스라엘에 하나님이 보내실 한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땅에 하나님께서 부르실 한 사람이 없었기에 지금 어디서 부르시는 것입니까? 멀리 남유다에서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이만큼 아모스 이 선지자의 출신은 지금 북이스라엘의 이 사회적인 불의가, 아모스서에 주로 다루는 이 주제가 이 북이스라엘의 사회적인 불의잖아요. 이 불의가 얼만큼 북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에게 편만하게 퍼져 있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을 아모스 선지자가 전하면서 오늘 본문은 그 심판의 내용 중에서 또 이 애가, 이 슬픔의 노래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읽은 것처럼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은 이 아모스 선지자가 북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슬퍼하며 이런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다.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자기 땅에 던지워졌으나 일으킬 자가 없다. 천 명이 살던 성읍에 백 명이 살 것이고 백 명이 살던 곳에는 열 명만 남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열 명 중 한 명만 남는다, 남는 것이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분당다함교회 딱 십분의 일만 갑자기 어느 날 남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예배당 매주 본당을 꽉 채워서 예배를 드리는데 딱 십분의 일. 본당이 한 번 꽉 차면 이백이십 명의 성도님이 모이실 수 있거든요. 스물두 명만 딱 남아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얼마나 그것이 우리에게 어, 충격적이고 또 와 닿겠습니까? 이처럼 지금 아모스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이 북이스라엘에 아무리 수많은 사람이 있을지라도 딱 열 명 중에 한 명만 살아남는 엄중한 심판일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엄중한 심판 가운데 살아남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아모스서 오 장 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그리하면 살리라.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찾으면 살리라. 오 장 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오 절에 얘기하는 이 지명들 베델이나 길갈이나 브엘세바는 이 남유다나 북이스라엘 사람들 모두에게 이 신앙의 역사가 깃든 신앙의 현장이었고 신앙의 유적지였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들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거나 그곳에 우상을 세우는 우상 숭배의 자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분당다함교회가 있는 이 터가 중요합니까? 이 분당다함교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중요합니까? 그죠? 그 분당다함교회가 여기 있으나 저기 있으나 양령중학교에 있으나 어디 있으나 그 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곳에 계신 하나님이 중요한 것인데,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자신들이 여태까지 그 조상들이 쌓아왔던 신앙의 유적이나 유업이나 그 자리에 연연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의 신앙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과거의 신앙의 유업이 오늘 우리를 살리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루살렘에 간다고 다윗 왕가를 통해 드러났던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까? 지금 아는 것처럼 거긴 전쟁터잖아요. 우리가 지금 유럽에 퍼져 있는 초대교회의 그 유적지에 간다고 오늘 그곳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볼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사는 길은 오늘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찾으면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아무리 과거에 엄청난 유업이나 유적지나 과거의 영광이 있다 할지라도 과거의 어떤 것은 오늘의 우리를 살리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을 말하듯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들이 살기 위해 해야 할 것, 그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오 장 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두 번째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는 방법. 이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가운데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라고 얘기하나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아모스 사 장에도 이 세 번 반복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셨지만 너희가 돌아오지 않았다. 사 장에 반복되는 하나의 강조 동사가 무엇이냐면 돌아오지 않았다, 돌아오지 않았다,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오늘 심판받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 재앙을 내리시고 그들의 삶의 어려움을 내리셔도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 아모스 사 장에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이 심판받는 이유가 세 차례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외쳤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 이 이스라엘이 살기 위해 심판을 피하고 살아남기 위해 그 방법에 대해서는 세 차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찾으라, 찾으라, 찾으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오 장 팔 절입니다. 오 장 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찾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찾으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사망이, 어둠이 너희의 인생 코앞에 왔을지라도 그 모든 것을 사망을 생명으로, 어둠을 빛으로 바꾸실 수 있는 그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회적인 불의였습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도 잘 나타나 주는데요. 우리가 오 장 칠 절과 오 장 십 절과 십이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정의를 쓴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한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들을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하나님께서 지금 북이스라엘의 이 시대적인 상황에 대해서 그들의 불의가, 악이 그들 안에 가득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앞서 이런 불의와 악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심판받게 되었는데 그 살 길이 무엇이라고 했죠? 하나님을 찾는 것이라고 이해했습니다. 그럼 살기 위해 하나님을 찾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저 하나님 찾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찾습니다. 성전에 나와 예배당에 나와 하나님 찾습니다, 찾습니다 하는 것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서는 하나님을 찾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우리 함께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을 찾아 사는 것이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악을 떠나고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불의를 버리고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을 찾는 것, 우리가 생각하면 말씀 보고 기도하고 예배에 나오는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을 찾는 것에 대해서 아모스 선지자는 불의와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고 정의를 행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를 찾기 위해서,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제가 이 자리에 서서 누군가 이름을 계속 부르면 만날 수 있나요? 아니죠. 누군가를 찾기 위해서는 따라가야 합니다. 그 발자취를 따라가야 하고 그가 간 길을 따라야 합니다. 저희도 교역자들 막 이렇게 바쁘게 사역하다가 어 누구 어디 있어요? 그러면 어디 갔어요? 그러면 제가 거기서 누구님 누구님 김희도 목사님 김희도 목사님 한다고 오시지 않거든요. 어떻게 합니까? 만나려면 제가 따라가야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기 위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해야 되는 것은 그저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불의와 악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시는 길, 하나님의 족적과 발자취를 따라 다른 박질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흐름과 이방 우상 숭배자들의, 숭배자들의 발자취가 아니라 하나님이 가시는 선한 길로, 하나님이 가시는 정의와 공의의 길을 따라갈 때에 그 끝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구를 따라가고 있고 지금 어디에 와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도 돌아오지 않는다, 돌아오지 않는다라고 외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서 찾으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찾으라, 그리하면 살 것이라 외치고 계시지는 않는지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오늘 하루를 숨쉬며 살아가기 위해 여호와를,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를 향하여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세 가지 놓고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도 살 길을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찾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발자취를 따라 선을 행하고 정의를 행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교회가 함께하는 기도는 십이어 다락방을 위한 기도입니다. 능력과 구원의 하나님을 날마다 고백하며 주신 은혜를 누리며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너희가 돌아오지 않는다. 너희가 돌아오지 않는다. 너희가 돌아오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그 주님의 슬픔의 외침을 우리가 듣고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너희가 찾으면 살 것이다. 너희가 찾으면 살 것이다. 찾으라, 그리하면 살 것이라 말씀하시며 우리가 심판받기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 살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며 오늘도 소망 가운데 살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십이월 다락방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은혜 가운데 살아가며 은혜를 날마다 흘려보내는 아버지 다락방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